여러분들의 많은 어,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이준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여자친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정일우입니다.
We the B-E-S-T 시스타. 안녕하세요, 시스타입니다.
안녕하세요, 인피니트입니다.
대학생 때 어, 굉장히 즐겨 입었었던
야!
특이한 게 제 이름이 박혀 있어요.
이 애장품은요, 저희가 어느 어, 프로그램에서
제가 촬영장에 자주 사용한 손거울과
안녕하세요. 정일우입니다. 요즘 저소득층 가정 여학생들이 필수품인 생리대가 없어서 굉장히 힘들어한다는 뉴스를 접하게 됐습니다. 그 얘기를 듣고 굉장히 마음이 아팠었는데요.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 고민하던 중에 이렇게 좋은 기회에 자선 경매에 참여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. 저의 작은 도움이 소녀들에게 음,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대학생 때 어, 굉장히 즐겨 입었었던 어, 후드 집업입니다. 어, 반팔 티셔츠인데요. 전 세계에 딱 한 장밖에 없는 어, 제가 직접 그린 어, 제가 디자인한 티셔츠인데요. 이거는 제가 샘플로 만들어서 단 한 장밖에 없는 티셔츠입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어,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이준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여자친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정일우입니다.
We the B-E-S-T 시스타. 안녕하세요, 시스타입니다.
안녕하세요, 인피니트입니다.
대학생 때 어, 굉장히 즐겨 입었었던
야!
특이한 게 제 이름이 박혀 있어요.
이 애장품은요, 저희가 어느 어, 프로그램에서
제가 촬영장에 자주 사용한 손거울과.
안녕하세요. 정일우입니다. 요즘 저소득층 가정 여학생들이 필수품인 생리대가 없어서 굉장히 힘들어한다는 뉴스를 접하게 됐습니다. 그 얘기를 듣고 굉장히 마음이 아팠었는데요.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 고민하던 중에 이렇게 좋은 기회에 자선 경매에 참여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. 저의 작은 도움이 소녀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대학생 때 어, 굉장히 즐겨 입었었던 어, 후드 집업입니다. 어, 반팔 티셔츠인데요. 전 세계에 딱 한 장밖에 없는 어, 제가 직접 그린 어, 제가 디자인한 티셔츠인데요. 이거는 제가 샘플로 만들어서 단 한 장밖에 없는 티셔츠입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어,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이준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여자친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정일우입니다.
We the E S 시스타. 안녕하세요, 시스타입니다.
안녕하세요, MK타입니다.
대학생 때 어, 굉장히 즐겨 입었었던
짠!
특이한 게 제 이름이 박혀 있어요.
이 애장품은요, 저희가 어느 어, 프로그램에서
제가 촬영장에 자주 사용한 손거울과.
안녕하세요. 정일우입니다. 요즘 저소득층 가정 여학생들이 필수품인 생리대가 없어서 굉장히 힘들어한다는 뉴스를 접하게 됐습니다. 그 얘기를 듣고 굉장히 마음이 아팠었는데요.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 고민하던 중에 이렇게 좋은 기회에 자선 경매에 참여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. 저의 작은 도움이 소녀들에게 음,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대학생 때 어, 굉장히 즐겨 입었었던 어, 후드 집업입니다. 어, 반팔 티셔츠인데요. 전 세계에 딱 한 장밖에 없는.